말씀하셔도 돼요. 예. 이게 스핀들을 이제 어떤 손님이 지금 오셨는데 이게 통일밀링 일 호예요.
그래가지고 네.
근데 이제 목공을 주로 하시는 거죠. 목공을 주로 하시는데 이거를 무작정 이제 그 가지고 오셨어. 근데 이제 왜 가져오셨는지 저는 이제 베어링을 베어링에 문제가 있는 줄 알고 베, 베어링 가려고 또 베어링 가신다고 하셔가지고 이제 하셨는데 돌려보니까 돌려는 것 떠나서 가져오니까 베어링이 이상이 없어요. 그래서 왜, 뭐 왜 가져오셨냐고 물어보니까 뜯은, 뜨, 어차피 머리 뜯은 김에 베어링을 가는 게 좋지 않냐고, 그래서 그냥 안 가는 게 좋다고 얘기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멀쩡한 거는 지금 아무런 거 약간 좀 그런 느낌, 버거운 느낌, 이건 사실 버거웠다기보다는 묵직한 느낌이라고 봐야 돼요. 버거운 느낌이라고 보다는 묵직한 느낌. 근데 뭐 저야 돈 벌면 좋은데 굳이 안 뜯어도 되는 거 뜯어가지고 뭐해요. 이거 적어도 이 정도 하려면은 제 생각에 만약에 이걸 간다, 멀쩡한 데도 간다, 그래도 갈아, 갈아입으면 베아리 가고 뭐 베어링 값에 뭐 하면 내가 봤을 때는 오십만 원 받아야 된다고 봐요, 저는. 근데 그거를 일부러 도-, 돈을 들일 필요가 없잖아요. 이거를 뜯으려면 다 뜯어야 되는데 이 부분하고 이 스핀들 뜯고 뭐 베어링 다 뜯고 스핀들까지 다 뜯어가지고 다시 재조립해야 되는 게 이게 시간이 요, 여기도 뜯어야 돼요, 요 부분. 근데 한 이틀은 잡아야 돼요, 이거. 빨리 한 방에 딱딱딱딱딱딱 되면은 좋은데 한 방에 안 되면은 이틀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이틀 잡으면은 이제 하루 일-, 일당 계산해 가지고 이십만 원이거든요, 하루 일당. 그럼 사십만 원에 그냥 부품비 이십만 원 치면은 십오만 원 치면은 뭐 한, 그러니까 한 오십만 원 받아야 된다는 얘기가 그래서 그런 거예요. 그, 그래서 이거는 멀쩡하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. <laughs> 멀쩡하기 때문에 그냥 가져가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일부러 막, 어, 제 블로그를 보고서 찾아오신